아, 우리 우리 대서다.
어랑에서 나온 거야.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지역 내 주민 숙원 사업인 공영주차장과 받아들이는 내일부터 전해 내려오는 민속 노래입니다. 새로 준공하는 이 공간이 앞으로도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공간이 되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혜화동 풍물패의 지신밟기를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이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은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커팅식에 참여하실 내빈께서는 앞... 네, 커팅식에 참여하실 내빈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영종 구청장님, 박노석 구의원님, 김준영 구의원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부장님, 노덕리 회장님 나와주십시오. 그리고 회원 종로구 체육회의 백우상 상임 고문님께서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선생님 뒤에서 같이 찍어요. 예. 선생님도 뒤에 뒤에서 같이 찍어요. 뒤에서. 이거 와이드예요. 아니 와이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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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여기. 여기 계세요?
쭉쭉쭉 더 더 더 더.
네.
요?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사회자가 하나 둘 셋을 외치겠습니다.
자, 앞에 먼저 한번 봐주시고. 앞에, 앞에 먼저 봐주시고.
마지막 셋 구령에 맞춰 테이프 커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에 먼저 봐주시고요.
앞에 먼저 봐주시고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앞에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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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네, 커팅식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본 행사를 위해 삼 층 주차장 램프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진행 요
저 때문에 청명이 때 안 왔어. 청명이.
지금부터 광주동 와룡 공영주차장 문화센터 준공식을 시작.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추진 경과 보고 후 와룡 공영주차장과 문화센터 건립 유공자에 대한 감사장 전달, 그리고 기념사, 축사 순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참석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빈 먼저 참석해주신 내빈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림경로당 신문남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생명경로당 김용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명륜 이사가 경로당 한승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암경로당 노덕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박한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통장협의회 송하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새마을부녀회 정순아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 이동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명륜효행본부 윤용숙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혜화효행본부 노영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명륜새마을금고 임현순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 구의원, 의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역 출신 국회의원이시며 제이십 대 국회의장을 지내신 정세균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열린의회 으뜸의정 구현을 위해 노력하시는 종로구의회 김복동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종로구의회 박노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종로구의회 김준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임종국 당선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종로구의회 강성택 당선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종로구의회 전영준 당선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종로구 체육회 백우산 상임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복합도서관 건립에 많은 자문과 도움을 주시는 도올 김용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 공사로 인한 불편을 감내해 주신 현장 주민 대표분도 모셨습니다. 강민호님, 우대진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처음처럼 주민과 지역을 꼼꼼하게 챙기시는 김영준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장을 맡게 된 김덕구입니다.
명륜동 와룡 공영주차장 및 문화센터 건립에 관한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복합시설 건립은 이천십삼 년 일월 혜화동 부흥 십 년 인사회 시 주민분들께서 주차장과 도서에게 반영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에 그 기본 실시 설계 용역에 그동안 공사를 착공하여 십팔 년 오월 이십삼 일, 지난달 오월 이십삼 일 준공을 하였습니다. 본 사업의 투입된 지하 삼 층에서부터 지상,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삼 층까지 칠십팔 면의 주차장을 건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층 부분은 스포츠센터를, 오 층 부분은 국악도서관을 건립하였습니다. 신청하신 주민분들을 대상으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의 정보통신 칠월부터 인, 인테리어.
어려운 현장 여러분들께서 명륜동 와룡 공영주차장 및 문화센터 건립에 애써주신 귀하의 노고로 지역 주민들을 위한 행복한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행복한 종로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신 귀하 감사합니다. 태화건설 한동원님.
나오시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종로구청장 김영종. 이어서 구청장님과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앞에 한번 보시고요. 자, 촬영합니다. 예, 입가에 살짝 미소 한번 주시고요. 자, 하나, 둘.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패 종로구청장 김영종님. 늘 건강하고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에 애써주신 김영종 구청장님 감사합니다. 와룡 공영주차장 및 문화센터 건립은 우리 마을 모든 주민들의 간절한 바람이었습니다. 그것을 많은 정성과 노력으로 이루어주신 구청장님께 혜화동 주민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혜화동 주민 일동 전수 주민자치위원장 박한중.
예, 같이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예, 자, 앞에 보시고요. 두 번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요. 자, 앞에 보시고요. 예, 밝게 찍겠습니다. 입가 살짝 미소 한번 주시고요. 자, 하나, 둘. 됐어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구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주민 여러분들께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소방차 확보가 안 될 정도로 어, 열악한 좁은 도로 환경 속에서 또 자동차는 또 가지고 계셔야 되니까 항상 불안하고 또 세우면서도 어, 오늘 저녁에 괜찮을까, 딱지 안 끊을까 이런 걱정하시다가 이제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주차장이 만들어져서 우선 축하드리고요. 또 어, 함께 어, 중간에 이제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요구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아끼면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엘리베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예민한 센서 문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고장날 확률이 높습니다. 저런 걸 우리가 내 집같이 정말 아끼면서 꼼꼼하게 잘 이용해 주시면 아마 더 오래오래 우리 주민들의 사랑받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요. 운동기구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도서관 들어오면 더 그렇고요. 하여튼 우리 주민들의 사랑받는 참으로 좋은 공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김추옥 청장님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네. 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요. 스포츠센터를 짓는 데는 우리 임현술 회장님 꼭 해야 된다고 하도 그러셨는데 다시 감사드려요. 그런데 그 생각은 못했었거든요. 어, 근데 아무튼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공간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우리 정영옥 계장님께서는, 금고이사장님께서는 요 밑에 일 층에다가 반드시 일 층에 무슨 공간을 좀 만들어 달라 해서 지금 해놨는데 아직 용도는 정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이 거리가 쭉 연결된 거리인데 어느 날 갑자기 툭 터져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되면 그 거리가 죽는다. 아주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일 층 공간을 다른 공간을 만들었어요. 근데 상업 공간이 돼야 될지 아니면 추후 얘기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더 좋은 공간이 만들어진다 이런 생각 갖고요. 어, 아무튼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 참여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공사 열심히 해주신, 감리해 주신 분, 공사하신 분, 또 두 분께 아까 표창을 드렸습니다만 그분들께도 참으로 애썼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이십 대 국회의장을 지내신 정세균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이 두 의원이 여야를 따지지 않고 손잡으면서 여야가 없이 오직 우리 동네 발전만을 위해서 우리 일해보자 하는 뜻으로 열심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에, 맞죠? 저는 이분들께 큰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이십 년 동안 어, 종로구를 위해서 꼭 만드는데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 아래 우리 지역에 오셔서 어, 재선 의원 되셔서 종로구청장, 아, 종로, 종로국회의원이 또 어, 대한민국의 두 번째 서열이신 국회의장까지 마친 정세균 국회의장과 어, 지역 주민 모두가 함께 노력해서 반듯하게 세월은 종로를 꼭 보고 말 것입니다. 여기 계시는 지역 주민 여러분 정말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어, 저는 어, 그, <clears throat> 그 김복동 어, 의원 어, 우리는 너무 그게 부족하다. 그래서 어, 여기다 도서관을 건립하려면은 국학도
사장님이 좀 내리세요. 더 됐어. 부장님이 올려, 부장님이 올려. 오케이. 더, 더 올려, 더 올려. 오케이, 스탑.
어린이 청소년 국학도서관, 그래서 어, 동원세 낙관하고 해서 어, 상당히 여기에 아주 명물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잘 서로. 사장님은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종로구에 아주 걸맞은, 그리고 모든 이런 일을 해도 우리 딴 데서는 이렇게 과시형 건물을 많이 짓는데 항상 일하시는 거 보면 표가 안 나요. 이렇게 있는 공간의 환경과의 조화를 생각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나오시는 아직도 아무 공약 마십시오.
예, 제가 지금 이 머루는 계속 심으라고 돼요. 잘, 잘 올라왔네요.
우주가 영역이 머루와이.
태양광 발전소 그늘도 주고 그늘도 망을 줘서 내려가지 사람들이 쉬기도 하고. 예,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자치위원장. 유권자님을 못 찾아뵙구나. <laughs>
다음 달 육 일 시장 하실 때도 재미있는 인터뷰도 준비했습니다.
기자 보면서. 예.
이곳에 와룡 공영주차장도 마찬가지고 헬스장도 마찬가지고 주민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잖아요. 이 년 뒤에 또 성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오셨나요?
예, 실제 이 년 만에 공사를 완공했지만 준비 기간은 한 삼 년 걸렸습니다. 어, 벌써 한 오 년 정도 어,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오늘 완공이 됐는데, 어, 그동안에 우리 지역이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이런 집들만 있는 밀집 지역이 돼서 참으로 주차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어, 근데 이 주차장 확보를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걱정을 했는데 마치 이 땅이 하나 나와서 어, 이 땅을 제가 구입함과 동시에 주차장과 함께 문화 복합시설을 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차만 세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공간을 만들어내야 되겠다 해서 어, 바로 도서관, 그리고 거기에다가 나중에 이제 어, 그 운동할 수 있는 스포츠센터를 함께 만들게 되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 주민들의
앞으로 인증 외에 뭐 이렇게 문화 복합 공간이 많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복합시설 좀 많이 계획하고 계시죠? 창신동도 하나
예, 창신동에 지금 바로 어, 소담 공영주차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아, 거기도 여기와 비슷합니다.
예.
거기가 여기보다 규모가 조금 더 크죠. 어, 그 땅은 아직 착공을 아직 못했습니다만 투자심사까지 끝나서 곧 어, 다음 달쯤이나 아니면 착공이 아마 될 것 같아요. 어, 바로 착공되면은 거기도 어, 주차장과 함께 특히 오토바이 주차장, 그리고 거기다 청소년 센터, 아, 그리고 그, 그 땅에 원래 있었던 한옥까지 위로 올려서 옥상에다가 한옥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주민 공간 및 도서관, 그리고 강당도 하나 되고, 그리고 어, 특히 가장 불편해하는 주차장과 오토바이 주차장을 함께 만들어서 복합문화센터, 청소년 공간으로 됩니다. 바로 이런 것은 토지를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주민들에게 당장 필요한 것 무엇인지 그걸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복합공간을 잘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